오늘 소개해드렸던 방식대로만 진행을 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산업단지 내 지식산업센터에도 충분히 입주가 가능합니다. 구해줘오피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지식산업센터가 가장 많은 지역은 어디일까요? 바로 대표적으로 가산디지털단지와 구로디지털단지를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가산디지털단지와 구로디지털단지의 가장 큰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서울에 위치한 국가산업단지라는 점인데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산업단지 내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는 비산단 지역, 그러니까 산업단지 지역이 아닌 곳에 비해서 입주 절차가 조금은 까다로운 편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 산업단지에 입주하는 입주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순서에 대해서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입주계약 신청서 제출, 입주계약 체결, 공장 설립 완료 신고서 제출, 현장 실사, 공장 등록, 사업 영위, 계약 변경 및 임대, 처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입주계약 신청입니다. 우선 입주계약 신청서와 구비 서류를 준비하셔서 한국산업단지공단에 신청을 하는 것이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신청을 하게 되면 입주 자격 및 업종 검토를 통해서 신청일로부터 오 일 이내에 입주계약이 체결이 되는 편입니다. 보통 입주계약 체결은 잔금 시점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산업단지에 입주를 하고 나서 입주계약을 변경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는데요. 회사명, 대표자, 업종, 부지, 건축면적 등이 변경이 되는 경우입니다. 변경 신청을 하고 나면 변경 신청 서류와 사업계획서를 검토하여 입주 변경 계약을 다시 체결하게 됩니다. 이 또한 신청일로부터 오 일 이내에 처리가 됩니다. 다음은 공장 설립 완료 신고 차례입니다. 이 단계는 제조업이냐 비제조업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 제조업은 공장 설립 완료 신고를 해야 하고 비제조업의 경우에는 사업 개시 신고만 진행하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 기계나 장비 설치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하며 신청 이후에는 담당자가 현장 실사를 직접 나오게 됩니다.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장비가 들어오고 배치가 어떻게 됐고 어떤 장비로 생산을 얼마나 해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입주 계약 사항과 일치 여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승인이 떨어지게 됩니다. 공장 등록은 신청일로부터 삼 일 이내에 완료가 됩니다. 산업단지 내 지식산업센터를 임대를 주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조업은 공장 등록, 비제조업은 사업개시 신고 이후에 임대가 가능합니다. 계약한 호실들 중에 일부 유휴공간 임대는 임대신고를 진행하면 되고 전체를 임대할 경우에는 임대사업자로 입주계약을 변경한 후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임대기간은 임차인의 요청이 있는 경우에는 일 년 이상이 가능하지만 규정상으로는 오 년 이상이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단지 내에 지식산업센터를 처분하게 되는 경우는 어떻게 진행하면 될까요? 사업을 영위하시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지식산업센터를 처분해야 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처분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전에 관리기간에 진행을 하면 되는데요. 기준이 오 년입니다. 공장 설립 완료 신고 후 오 년 이내라면 처분 신청을 하면 되고 오 년이 경과하고 나서는 처분 신고를 진행하면 됩니다. 오 년 이내에 처분 신청 시에는 관리기관이 직접 양수 또는 공고의 방법을 통해서 양수 대상업체를 선정하게 되고요. 오 년이 경과하고 나서 처분 신고 시에는 처분 신고서를 제출하고 양수자의 입주 계약이 체결이 되면 대체로 오 일 이내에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산업단지의 입주 절차와 산업단지 내에 공장을 임대하거나 처분하게 되는 경우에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래도 비산단 지역에 비해서는 조금은 번거로운 절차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오늘 소개해드렸던 방식대로만 진행을 하신다면 큰 문제 없이 산업단지 내 지식산업센터에도 충분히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해줘오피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구해줘오피스로 언제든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